응.
화목난로를 난 준비했지. 이거 봐.
미안해.
오늘 이게 어? 언박싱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이고.
나 오늘 그 안에서 잘 거야.
또 벽방 놔두고.
나 오랜만에 야영을 하고 싶어. 이거는 안전보호망, 연통, 안전보호 연통, 카공판, 미니 캐리백, 그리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 안에 보시면 우선 다리를 펴고 이거 가운데 놓고 자는 거지. 이거 들어가기 좋잖아. 뭐 설치야 뭐 이렇게 안 나와요. 간단하네. 어, 뭐 그냥 끼면 되지 뭐. 이까 있고 뭐 그냥 끼면, 근데 원래 이렇게, 이렇게인가? 이렇게 이렇게 시원찮냐? 음, 이거를 넣고 안 나와. 그 안에 그래도 아무 따뜻하지? 바람 안 들어와서. 하고 마지막으로 뚜껑을 완성! 이건 안에 들어가 볼까? 이렇게 잡아야겠네. 어우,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은데? 십몇 킬로그램? 아, 이게 너무, 아이고, 자, 이거. 자, 여기까지 들어왔습니까? 뭐야, 이거? 아, 아까 내가 일, 이 뺄라 그랬구나. 오케이. 장작 근데 이렇게 작은 것들만 거의 들어가겠네. 이렇게 조금 큰 것들은, 좀 큰 것들은 요 정도 되는 거 안 들어갈 것 같아서, 이 정도는 뭐 이렇게 태우면서 들어가든지 뭐 애매하구만. 하지만 우선 뭐 우선 장작들은 이 정도로 해서 태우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난로를 좀 데펴줘야 상승 기류가 생겨서 뜨거운 연기가 빨리 올라가요. 요 정도 사이즈? 이게 지금 새로 구입해서 처음 지금 하는 건데, 조금 이제 이렇게 불 열기가 올라오니까 좀 냄새가 조금 나요. 페인트 뭐 타는 냄새 이런 냄새가 좀 나긴 해요. 그다음에 뭐 코팅이 그렇게 뭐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진 않은데, 우선 가성비가 뭐 한 십만 원 뭐 이런 거 연통 이런 거 추가하고 해도 한 십만 원 초중반대에 살 수 있는 제품이라서, 만약에 처음에 뭐 좀 부담이 있으시다면 이런 제품들 사서 쓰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저도 그냥 뭐 한두 번 어떻게 써볼까 하고 산 거라서 크게 그냥 부담되지 않게 쓰고 하려고 우선 사보긴 했는데, 우선 뭐 아직까지는 뭐 그냥 뭐 이 가격대에 뭐 불멍할 수 있고 이런 거 보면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런 화목 난로를 처음 사용해 보신다면 좋은 거 사는 게 당연히 좋죠. 한 번 사면 이제 이중 뭐 중복 투자가 없으니까. 근데 뭐 한번 그냥 사서 몇 번 경험해 보고 싶으시면 이런 걸 사서 써보시는 것도 좋아요. 저도 뭐 좀 뭐 지스포, 지스토브나 이런 걸 좀 비싼 걸 사보려고 했는데, 일부러 뭐 텐트도 뭐 겨울 걸 있긴 있지만 제가 뭐 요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서 우선 컨텐츠를 만드냐고 한번 해본 건데, 뭐 이런 거 사셔서 쓰셔도 처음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. 한번 사, 사서 써보신 것도 뭐 이거 뭐 제 돈으로 산 거니까, 내 돈 내산이니까, 뭐 제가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뭐 제가 누가 광고해 줄 것도 아니지, 광고 들어올 것도 아니지만 가성비는 좋아요. 가성비만 싸고 이런 느낌 받을 수 있으니까. 근데 어이가 없네. 왜 그걸로 해? 여기를 해야 연기가 빨려 나가. 얘가 뜨거운 상승기류가 생겨서 연통을 원래 좀 달궈줘야 돼. 우선 화력을 좀 더 올리고 조금 더 해놓고 빼는 거야. 그러니까 이렇게 딱 얹는 거지. 이거 바로 불에 했어야 되네. 응?
약간 송진이 나오네.
음.